JEBS 휴식을 원하는 당신에게 한 잔의 커피 같은 아늑함 JEBS 영롱한 순백 진리의 색깔이 담긴 젊음을 당기네 JEBS.
전주대학교 교육방송국.
여행을 떠나요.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요즘, 마음껏 쉬고 싶은 요즘, 일상으로부터의 도피처가 될 수 있는 라디오, 여행을 떠나요에 몸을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? 우리의 몸과 마음을 환기할 수 있는 여행을 떠나요의 첫 번째 비행 지금 시작합니다. 여러분께서는 해외여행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도시가 어디인가요? 저는 먼 나라, 이웃나라, 일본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. 실제 비자카드에서 실시한 비자 글로벌 여행 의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본이 한국인이 떠나고 싶어하는 여행지 1순위 35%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. 그래서 소개하는 오늘 여행을 떠나요의 여행지는 바로 일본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 5곳을 소개하겠습니다. 소개할 5가지의 여행지를 참고하여 원하는 여행의 모습을 꾸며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여행지는 바로 요코하마인데요. 도심 테마를 가지고 있는 세련된 도시 요코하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차이나타운, 모토마치 거리, 대관람차 코스모크로 2일 등 많은 관광 스팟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다 구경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곳을 꼭 들려보시길 추천합니다. 바다와 야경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요코하마는 부산의 더베이와 비슷한 느낌을 뿜뿜하며 바다에 비친 야경이 아른거리게 만드는 장소입니다.
또한 매년 7월에 열리는 하나비 마쓰리 불꽃축제는 큰 규모를 자랑하여 많은 사람이 몰리는 축제라고 하니 뜨거운 여름을 즐겨보시는 것도 큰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께 소개할 일본 여행지는 바로 후쿠오카입니다. 후쿠오카는 도쿄, 오사카와 같은 대도시에 비해 건물이 낮고 아담해 옛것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후쿠오카 타워 근교에는 유후인, 온천 등 즐길거리와 볼거리가 넘쳐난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 후쿠오카에서는 온천을 주로 목격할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. 일본에는 화산이 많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후쿠오카와 같은 화산섬에는 자연스레 온천이 상당수 분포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. 다음 소개할 여행지는 바로 교토입니다. 후쿠오카와는 또 다른 고즈넉한 매력이 있는 교토는 봄의 여행지로 딱 알맞습니다. 교토는 아라시야마 여우신사로 유명한 후시미 이나리 등 다양한 신사들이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책갈피, 엽서 등 일본의 옛 정서를 담은 물건을 판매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여행 후 지인들에게 줄 선물을 선택하는 폭이 넓어지겠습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타벅스 또한 교토의 모습에 맞게 개조되어 한정판 음료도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 한 번쯤 들려보는 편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 번째로 소개할 일본의 여행지는 바로 오사카입니다. 오사카는 앞서 소개했던 후쿠오카, 교토와는 달리 눈과 입이 행복한 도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미 여러 번 다녀왔어도 습관처럼 가고 싶어지는 마력의 도시라고도 불리는데요. 오코노미야키와 라멘 등 일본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음식들이 길거리에 가득한 오사카 랜드마크라도 할 수 있는 도톤보리의 글리코 네온간판 앞 인증사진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장소는 바로 일본의 도쿄입니다. 신과 구의 절묘한 조화가 아름다운 장소라고 불리는 일본의 수도 도쿄는 정말 다양한 랜드마크가 존재하는데요. 첫 번째, 도쿄의 도쿄타워. 도쿄타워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가슴속에 소박한 빛을 밝혀준 영원한 도쿄의 심볼이라고 표현합니다. 그만큼 도쿄를 밝히는 심장이자 일본 국민의 자부심이라 불립니다. 다음으로 소개할 도쿄 속 장소는 신주쿠 교엔입니다. 신주쿠 교엔은 도심이라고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규모를 자랑하며 잔디가 시원하게 펼쳐진 도심 속 오아시스라고 불릴 정도로 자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런 신주쿠 교엔이 신과 구의 조화를 보여주는 예시가 아닐까요?
큐피드의 화살에 맞아 내 마음을 뺏겨버렸어. 운명 같은 사랑인가 봐.
같은 너의 그 미소 내 남자로 만들고 싶어. 몰라 몰라 어떻게 네 맘을 뺐을까. One, two, three 다가가 볼까. 3, 2, 1 고백해볼까. 네 품에 안겨 말하고 싶어. 반짝반짝 빛나 You're my sunshine boy. 햇살 같은 사람 I'm my boy. 조마조마 가슴 떨려. 이런 내 맘 알까. You're my sunshine boy. 바다 같은 사람 I'm my boy. 수줍은 내 맘 뺏어간 너. Cherry go cherry go cherry boy. Cherry go cherry go cherry boy. I'm feeling pretty good. I can't stop loving you. Cherry go cherry go cherry boy. 네 눈빛에 녹아버렸어. 샤르르르 샤베트처럼 어쩜 좋아 사랑인가 봐. 아이처럼.
오키나와에서 홋카이도까지 남과 북의 뚜렷한 기후차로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일본의 여행지 추천. 오늘 여행을 떠나요의 첫 번째 비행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즐거우셨나요? 아직 미숙하지만 학우 여러분에게 언제나 힘이 될 수 있고 마음을 환기시킬 수 있는 여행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코로나19가 끝나고 실제로 떠날 수 있는 그날을 고대하며 지금까지 기술의 최가형, 아나운서 이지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